수부지 무쌍이 올해 정말 잘 쓴 올영 제품 TOP3 소개해드릴게요. 이건 제 기초 영상에 항상 나오는 제품이죠. 여드름이 있으신데 피부가 좀 민감하신 분들은 약산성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. 타사 약산성 폼들은 뭔가 미끄덩미끄덩 세정력도 낮고 지성인 저는 쳐다보지도 않았었거든요. 근데 이 녹두폼은 우선 녹두가루가 들어있어서 노폐물, 피지 흡착이 미쳤고요. 촉촉하면서 깨끗하게 세안되니까 이것만 손이 가더라고요. 벌써 6통 넘게 사용한 것 같습니다. 저만의 사용 꿀팁이 있는데요. 물을 묻히지 않은 맨 얼굴에 wash off 팩처럼 도톰하게 도포해주고 2, 3분 후에 물 묻혀가면서 거품 내 세안해주면 노폐물 1도 없는 맨들맨들하고 촉촉한 피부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원래부터 가성비가 좋은데 지금 올영 기획으로 녹두폼 160ml짜리 2개, 녹두 클렌징 오일까지 해서 23,900원이에요. 이 좋은 클렌징 폼이 지금 하나에 12,000원도 안 하는 가격이에요. 저도 바로 또 쟁이러 갈 거예요. 무쌍 아이 팔레트 딱 한 개만 추천드려야 한다면 저는 여 웜 멤버십 추천드릴게요. 베이스, 음영 컬러, 삼각존, 게다가 이 애교살 볼륨이 진짜 잘 채워져요. 이름은 웜 멤버십인데 웜 쿨 상관없이 쓰기 굉장히 좋은 컬러라서 올영에서 세일할 때 꼭 get하시길 바랄게요. 저 머리가 진짜 긴데 미용실 갈 때마다 머릿결 관리 잘한다는 소리만 맨날 듣고 오는데요. 다른 트리트먼트보다 부드러움 유지력이 훨씬 더 오래가고요. 냄새도 좋고 무엇보다 이렇게 제 얼굴만한 대용량 300ml 제품이라서 아낌없이 팍팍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. 이 세 가지 제품은 저 믿고 한번 바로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빠잉!